오늘 새벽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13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5,000명 이상 되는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이고도 12광주리를 더 남겼다, 이런 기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어떻게 이렇게 큰 기적을 일으킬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모여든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를 가지고서 이들을 풍족하게 먹이고 싶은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또 사랑하는 마음이 그 속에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14절에 보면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하게 여기셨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목자 없는 양같이 먹을 것도 없고 또 온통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세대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병을 고치셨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배부르게 먹게 해 주셨습니다. 전능하신 예수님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자랑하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또 어떤 이익을 얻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오로지 자기의 백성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으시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높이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마음으로 능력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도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한 번씩 선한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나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선행이 있다면 그 선행의 동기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우리의 선행을 베풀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처럼 기적을 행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서 우리의 재정, 우리의 시간, 또 우리의 재능을 사용한다면 반드시 그곳에 주님의 사랑이 전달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우리도 다 예수님의 제자들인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이렇게 16절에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은 무슨 사인이겠습니까? 일반 자연 법칙을 더 초월해서 예수님의 신적인 권능을 보여주는 그것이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 아닙니까? 그리고 그 기적을 통해서 하늘에서 있을 천국의 잔치를 이 땅에서 미리 맛보라고 보여주신 것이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그런 오병이어의 기적을 우리는 오늘날 분명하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을 믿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늘 전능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들도 제자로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많은 이들에게 선행을 행하며 나아가면 거기에서 바로 하늘의 천국잔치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들 가만히 곰곰이 생각해 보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